훈장을 어, 늘 새롭게 새겨 듣는데요. 어, 우리 사회에 정말 모범이 되고 젊은이들의 어, 길을 열어주겠다 이런 말씀 항상 새겨듣고 있습니다. 늘 가슴이 괜히 혼자 뭉클해지고 그러기도 합니다. 아, 저는 앞에서 여러분들이 얘기하셨습니다만 대한민국의 오늘은 바로 어르신들께서 준비하시고 애써오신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해에 유엔 무역개발회의에서 어, 최초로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인정받은 대한민국입니다. 그만큼 그동안 우리 어르신들께서 애써오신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빛나는 성취에 걸맞는 어, 우리 어르신들에 대한 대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아까 조정식 어, 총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사회는 이미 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살고 있고 어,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어, 초고령 사회 진입이 확실하게 어, 예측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시부모님이랑 어머님 이렇게 다 제 친정 부모님 다 모시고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진정 건강하고 품위 있는 노후를 보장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또 당면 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이 부분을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기초연금 사십만 원, 또 노인 일자리 확충처럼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여야 후보가 함께 공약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 공약한 사업들을 이번 국회에서 저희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예산으로 정책으로 잘 챙겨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르신들께서 어, 집안 가정을 떠나지 않고 지역사회에서 머물면서 자, 자녀들과 함께 돌보고 함께 지낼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돌봄법을 맺고 지금 시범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어른들과 함께 살면서 어, 지난 지혜를 배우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함께 모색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또 다른 시작을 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늘 편안하고 행복하게 함께 지낼 수 있는 대한민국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정.